그냥 밑에 쪽을 밑에 쪽을 존나 세게 후렸어.
그냥 거기다 그냥 다 넣어버려.
쭉
아.
아니면 저 쓰레기 쓰레기통에
미는 게 안 되니까.
아.
버리면 놔두면 아니, 또 우리가 가서 저거 하면 돼.
아, 갈라지네.
이게 넣는 또 씨, 뭐야? 어떻게 잡아?
아, 나 그냥 여기 저기다 넣어버려.
아, 넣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
아니 내가 아까 딱 멈춰놓고
이 스위퍼가
애들이 멈추길래 딱 치고 나가려 했더니
불안 왜 이렇게 붕 떠? 오, 나이스. 와, 씨. 안정감, <laughs> 안정감 있다.
진짜 스위퍼는
오?
김영영! 아, 어.
오? 오, 야, 들어갔어. 와, 들어갔어. 와! <laughs>
이거 세 골이야?
세골 세골 해트트릭이다.
야, 저 새끼 저거, 야, 저거 맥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저 새끼 맥주 사라 해.
야, 키퍼를 뚫어버리네.
맥주 사라 그래.
와, 뛰지를 못하니까.
아, 용병도 있구나.
또 생각하는 거 안 퍼.
최야 못 참았는데.
외국 출신도 있네, 상대도.
외국 사람 있어, 외국 사람.
네, 그러니까요.
저 아까 전에도
용병, 용병, 용병 한 명이 있다고. 조끼 그냥 저거 조끼 그냥.
좌파 용병 같은데.
아니, 외국에. 외국에 용병 한 명이라고.
인, 인도 쪽 같은데. 인도나 파키스탄.
나이스! 전환! 동훈이, 동훈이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그렇지. 가운데 종혁 있다.
오?
아, 어, 좋았는데. 저걸 붕 띄우네.
아, 그게 어려워 지금.
와우.
와, 이거
와.
으아.
예찬아 밑에를 깎아쳐야 되네. 어, 어.
세게 뛰고 있어.
근데 그게 다 발목 힘이 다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근데
<laughs>
아니
예찬이는
발목 힘 안
이게
발목이
좋으면 못 꺾여.
약하면은 이게 해가지고 꺾이는 거 아니에요?
아니, 예찬이 발목 힘이 개 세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너는 되지. 너는 되지.
저는 아, 이렇게 차야겠다는 순간 판단이 안 될 것 같은데. 그것도 그렇고.
되게 어려운 거지.
이러시 어떻게 했어요? 어시 어떻게 했어요? 아, 그냥 바로 크로스 찍어줬어. 근데 바로 그냥 밑 줘가지고.
커빙, 커빙 패스던데?
음.
커빙 패스로.
아이 킥!
오, 나이스 킥.
오.
오, 베르너, 베르너, 베르너.
와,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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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베르너.
다칠 것 같아. 다칠 것 같아. 다칠 것 같아. 다칠 것 같아.
진짜로? 핸드폰 공감했어?
크로스, 크로스.
응.
형 교체?
너무 뭐 박은 것 같은데 지금.
아, 저 센터백 하니까 하나도 안 힘들어요. 뛸 일이 없으니까. 성격 혼자 나오고. 진짜 예찬이 열심히 달렸네.
패스, 패스.
뒤에서 밟았어 이번에도.
지금 맨날 위로 올라가잖아요.
아까 그 정도네 삼 번이.
어, 맞아 맞아 맞아.
조금
지금 무릎 안 좋아? 저 지금 무릎 진짜 안 좋아요.
뒤에서 밟았어. 저 아저씨 맨날 저렇게 해.
삐급됩니다.
아니 이게 원래 뒷발을 내미는 거는 가는 방향을 못 맞게 하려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의사가 축구하지 말라 그러고.
그치, 그냥 발을 밟아버린다니까.
어 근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하고 여기다 발을 이렇게 놓는다?
그럼 발을 밟, 밟아버려.
<laughs> 어
뒷발차기로?
어?
또, 또 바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진짜 아프겠다.
어?
왜?
또 바꾼 거 같아.
머리 박았나?
살살 좀 해주세요.
저 나랑 똑같은 부딪힌 거 아니야?
진짜 아프겠다.
어?
저거 이마 아니야, 이마?
나랑 똑같은데?
진병, 아, 진병 아니지. 하, 하진이 아니야?
하진이 하진이.
하진이가 지금
하진이지.
어, 사진이 나랑 똑같은데 분명
조심 좀 해주세요.
졸라 아프지.
왜 뒤로 이렇게 헤딩했어?
일로 와.
형은 의도적으로 박은 거야.
어, 난 걔가 달려와서 막은
그건 거의 그냥 격투기였어 그때는.
존나 무서워.
그냥,
그건 격투기.
잘못이 아니야.
형은 서 있었잖아요.
어, 나 그냥 공 뜨는 걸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서 있었는데 와가지고 박았어.
예.
이렇게 나 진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밖에 안 했거든? 이거 이거 했는데 뭐가 진짜로 이게 별이 그때
형은 그러고 있잖아요. 그
야, 난 별이 반짝이는 거 진짜 오랜만에
야, 쟤 안, 뭐, 야, 안 찢어졌냐?
뭐가 이렇게 반짝 하면서 이렇게
소리도 안 하고.
존나 아픈가 보다.
야, 헤딩할 때, 야, 안 찢어졌어? 괜찮아?
나 샤를
하진이 나보다 나은 것 같은데.
아니, 저 자리 못 가요.
왜냐면 나는 저게 존나
속으로 안 돼.
아니 형은 부었잖아. 부어 올랐잖아.
야, 나 너, 그나, 야, 야, 안경 끼고 했, 안경 끼고 그, 그나마 안 찢어진 게 다행이야, 너는.
진짜 역대급이었지 거의.
아, 다행이다.
찢었어야 되는 거야 원래.
야, 찢어지면 막 그 깊숙하게 찢어져. 안경 낀 사람들 보니까 다쳐가지고, 내 아는,
나 그리고 옛날 나, 나 여기 나 여기 여기 있잖아.
어, 근데 하진이, 하진이 형이래?
여기 이게 옛날에 이때 니테 꼈을 때
호전이 형 다친 것도 이 팀 아니에요?
어?
어,
호전이 형 다쳤을 때도 이 팀 아니에요?
아니 아니.
괜찮아, 씨, 받았구나.
다른 팀이에요?
아니 아니야, 호전이 형 왔을 때
젊은 팀.
젊은 애들 거의 젊은 애들.
그 팀 이제 못 불러.
리베로. 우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또 뒤에서 들어왔어. 또 뒤에서 들어왔어.
내 아는 사람,
일 분에 세 번 아니야, 일 분에 세 번.
너처럼 하다가, 어?
숙제하면 뒤에서
봐봐, 이게 내가 아까 전에 나한테 한
야,
순식간에.
게 내가 잘못한 게 아닐까 나는.
안경 끼고 찢어지면 깊, 가볍, 가볍게 안 찢어져.
발을 그냥
그래, 나 여기 찢어
깊, 깊, 깊이 찢어진다니까.
뒤에 가서 이렇게 뛰고
조금 했잖아 여기.
그래, 깊, 깊이 찢어진다니까. 내 아는 사람도 안경, 안경 테도 부러지면서, 여, 어, 여기서
눌려 안경이 눌려 들어가. 그게 찔러 눈 하나 찔릴 수도 있어.
아, good, good!
해가지고 깊숙하게 찢었더라니까.
Good.
그래서 바로 병원 갔다니까.
아, 아파 그러면 진짜 아파.
축구 시합하다가.
헤딩했는데 이걸로 이거 팔꿈치 있잖아. 팔꿈치에 딱 친 거야. 얼굴 안경 낀 대로. 그랬더니 바로 찢어지더라고.
그때 너무 타이밍.
헤딩은
미끄러웠어.
아니 이게 자기가 놓치고 볼이 빠지면은 가서 따라가서 앞에를 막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 팀, 저, 저 팀 저, 야, 사, 저 사십이 번이, 사십이 번인가 해서 금방.
뒤에서 그냥 걷어버린다니까.
사십이 번.
근데 왼발 다쳤는데 왼발로 차겠네.
하진아, 괜찮아?
금요일에
하진아, 조심해, 조심해.
교정하는 거.
완전 최근에 시작하셨잖아.
예, 구월 달에도 시작했어.
진짜 바로
나이스!
유치원, 유치원 때부터 해야 돼.
종현이 형은 초등학교 때부터 엘리트 하던 사람이 뭐
나 하나 반 십 분 당기고 있다. 금요일에 그걸 했는데 교정하니까 밥을 못 먹겠어요.
왼발 잘 차고 싶어.
축구부였어요?
그 전까지는 괜찮았거든요.
맞아 맞아.
막 씹고 씹고 다 했는데 와, 나 이거 하니까 뼈 똑같이 안 먹어. 피자먹 피자 먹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일단 오른쪽 맞았어요. 한쪽을 일단 실사해가지고 음. 오른쪽 맞았어요.
아이 good 패스!
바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진짜 못 먹었다고 무슨 틀니게 해먹으면 너무 아프니까.
그냥 빼야 돼, 그냥 빼야 돼. 그러니까 내가 아파서 주사 맞아.
안 먹을 정도로.
나
여기서 마취하고
봐봐, 여기서 여기서 파울하고 가서 또 크게 파울했잖아.
턱뼈가 이렇게 있잖아요.
조심 안 한다.
이빨이 이렇게 나왔어요. 턱뼈가 턱 밑에
어이구.
뼈에다가 그래서 여기다가 교정 장치에다가 스티커 가둬버리고 끝난 거예요.
어? <laughs>
오늘 오늘 종혁이 형 저거에 맞댄 적
쟤 계속.
우리하고 다르네.
어?
안 맞으면 들어가지 않아. 골대로 가지 않아.
잘 맞았네.
사람들 뭐 되게 세게 맞았네.
그냥 딱 재기만 했는데. 생각해도 성격이 좋아.
오.
그렇지.
오!
야, 아!
아.
오!
오, 오.
오!
오, 씨, 무서워, 씨. 저 아저씨 무서워.
저 머리 집어치면 머리 까지는 거야.
성구야 조심, 성구야 조심. 성구야 조심. 그냥 가자.
괜찮아?
오 나이스.
야, good 패스!
오.
근데 어제 어제 축구했어?
가서 오십 대 형님들
전 전
그런 학교 형님들도 재밌어요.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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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감자 말을 하고 기타를
내가 여기 아니 거기서 못 한 명이 욕먹죠.
심심해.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는 다 오십 대 육십 대라서 그게 아니라 그 강릉 그 학교 모이는 건데 나는 그 학교 아닌데 이제 어?
심심해.
거기서 운동한 지 삼 년 됐는데
지금 볼이 안 왔다는 거야. <laughs> 볼이 안 와서 열심히 하는 거야.
해도 되는데
너 혼자 막 뛰어다니겠지.
자기네가 너무 크잖아요. 거기 네, 너무 크니까
헤어졌는데.
형님들이 뛰기
거기가 거의 삼십 대 애들만
전에
형님들은 얼마나 하는
그래서 주고 이렇게 놀아서 그래서
오, 오, 살짝. 어어? 어어? 어어, 어, 나이스. 뽕.
와.
어, 발 걸잖아.
<laughs> 강해졌네.
분명히 당했어.
나가자마자 나가자마자 일제히 강하셨어.
정확하게 달라는 얘기 아니야.
강...
이게 진짜
정확하게 달라는 얘기 아니야. 정확하게.
하면 다 못 참아주겠네요.
어, 그치.
그냥 어려운 어려운 코스긴 했어.
우리는 그게 아니면 안 돼.
볼, 볼 없나? 밑에?
끝났다.
실을 한 건가 저거.
패턴은 아닌데?
소렌토 소렌토 옛날 소렌토.
아까 땜빵한 거 같아.
나
옛날 소리도 X 곱하기 오를 달았네. 와, 나 진짜.
튜닝했어.
그러니까 그것도 또 이거 뭐야 뭐, 뭐지 루프 스킬 했네. 튜닝했네 두 톤으로.
이게 근데 위, 위아래가 아니고 앞뒤로 했어.
지성아 나와줘.
자, 우리 남은 여기 재군들 다음 경기 파이팅 합시다.
아, 형님 뛰십니까 다음 경기?
아, 난 뭐 수고하시지.
아.
와, 아 뭐야? 안 뛰세요?
뛰어야지.
어.
어.
야.
우리 어떻게 할래? 맨시티처럼 할래? 레알처럼 할래? 아, 레알 안 돼, 레알.
형님 레알하면 사 대 영 나는 거 아닙니까 형님?
레알 저번에 나 전반전 봤는데 오늘 사 대 영.
오 대 영 아니냐, 오 대 영?
사 대 영 아니에요?
오 대 영 아니었어?
나 네 시에 일어나서 전반전 봤거든? 음바페 다 보났어.
나도 다, 다 보고 다 보고 나왔어.
나 전반전 보고 놀랬잖아.
어 넣었다. <laughs> 어 넣었다.
레알이 막 밀어붙이길래 아 레알이 이겼구나.
근데 찬스는 음바페가 다 날려먹고
업사이드만 다섯 번 했잖아.
오프사이드 다섯 번 그리고 골키퍼가 다섯 번 맞췄어.
누구랑 했어요?
몰라.
레알 봤어.
엘클라시코였어요.
아, 엘클이었어요?
엘클라시코.
어, 어떻게 엘클라시코
졌어요?
사 대 영 졌어.
사 대 영 졌어.
사 대 영.
그리고 전반에 너무 피곤해서 보고 잠들었어.
내가 봤을 때 요번에는 우승할 바르셀로나.
아니 맨시티야.
챔스까지.
맨시티야.
챔스?
맨시티는 뭐 명장면 관리하는
아, 맨시티.
맨시티 지금 덕배 휴가 갔다고. 덕배 아직 안 나서.
덕배 씨발 저기 뭐냐 어디냐 미국 팀으로 이적한다고 지금 이적설 나오고 아 원래 안 되구나.
안 간다니까.
시애틀
그러니까 그러니까 리그가 되는 건데 멕시코 살 때가 아니야.
아니 거기는 거기는 저기 뭐냐 마이애미는 네이마르까지 영입한다는 얘기가 있어.
알힐랄에서?
아니야.
그러니까 알힐랄에서 네이마르가 알힐랄에 있잖아.
어, 그치 거기. 어, 거기서 이제 기성 기성 이제 다시 선발인데 아 근데 수지 수지가
근데 우승해버렸어요?
은퇴했잖아 저번에. 그래가지고 존나 바르셀로나에서 울었다. 국회의원 같은 거 같은 하나 있어.
아이고.
아니 네이마르가 욕심 많고 바르셀로나 우승했었으면
아니야, 내가 네이마르 너무 좋아해서 네이마르 네이마르 한 삼, 사 년 동안 삼 년 동안
감자만
아 그러니까 바르사 했었으면
아니 바르셀로나 있다가 빠생 갔잖아. 빠생에서 마지막에 내가 알기로는 맨유 이적설 있었고, 그러니까 호대리간이 이적설 있었. 걔가 갔으면 정말 대박이었잖아.
네이마르 레전드.
수아레즈가 걱정이지.
피에로 바르셀로나 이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호대리간에 갔었어야 되는데 굳이
아.
리버풀이나 이런 데
맨유, 리버풀, 첼시나.
신림동에서 보니까
내가 봤을 때 리버풀 갔어도 나쁘지 않았어.
여기 여기에 나오네.
살라, 살라, 네이마르.
용골이 하나 나와가지고.
아 근데 아쉬운 게 누네스가 너무 못 넣는다.
올.
사이드가 없잖아, 그치? 그게 좀 아쉽다. 이번에는 찬스도 우승하잖아.
아 세네.
아 존나 아니 수비가
올!
어? 아 이거 이거를.
수비가 약간 불안하게 하거든. 근데 비니시우스도 아예 못.
안녕하세요.
바르셀로나 누가 잡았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하피냐랑
아니야, 하피냐 한 골, 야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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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골, 아, 레반도프스키 한 골.
아 근데 레반도프스키는 나이가 먹어도 되게 잘하네.
걔는 그냥 그 경험으로 알잖아.
걔 서른일곱 아니에요 지금?
깜빡.
크로스 올라온 거 다
약간 옛날 이동국 느낌이다.
어 약간 하피냐가 진짜 잘해.
전북대 이동국 느낌.
확실히 확실히 늘었어. 야말이랑.
근데 둘이 시너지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완전 둘이 두 팀이 레벨이 없으니까 좌의정
하진아! 말 필요 없어.
중간에 끌어봐.
안 불었어, 해!
자기네 팀원이 심판을 하는데 또 뭐라고.
어제 아 잘 차. 요즘 저런 거 우리네 또 골키퍼 나온 걸 보고
야, 아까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닙니까 라면을?
야 첼시 야 첼시는
야, 쟤 라면 두 개 먹었지?
존나 잘하던데.
누구 누구?
걔 개인기 한 번도
첼시는 다 콩 다 콩 같은
근데 진짜 거기 좋은 애 다 있는데. 야, 까비. 거기 펠릭스도 있고 좋은 애 다 있잖아.
맞아, 펠릭스도 유망주에서 이제 노망주 돼가지고.
제이의 호날두라고 막 그랬어요.
근데 꾸준히 안 터졌어.
거기서 원래 옛날에 제이의 호날두라고 막 그랬어요.
맞아 맞아.
잘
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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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그 뭐냐 레알의 걔 뭐냐 레알의 신예 영입한 애 있잖아.
레알이요? 엔드릭?
엔드릭.
걔가 막 제이의 제이의 펠레라며?
어 빠따가 장난 아니던데? 어.
근데 걔,
아니 빠따가
걔 웃긴 게 드리블 이렇게 치고 가잖아요. 그러면 드리블을 만약 오른발로 치고 다음 스텝 왼발로 어, 그대로 그냥 때려 슈팅을.
근데 그게
그게 겁나 세요.
그냥 마치 어뢰처럼.
이렇게 딱 오른발 드리블 치고 그 다음에 그냥 왼발로 슈팅을 때리는데 그게 빠따.
그래서 근데 키퍼가 키퍼가 좋아지니까
그 정도 재능은 있어야 돼. 근데 그건 연습해도 안 되잖아.
그래도 야말이. 아 근데 메시 같이는 못 하잖아.
좋긴 한데
지쳐가지고.
그게 없어서 그렇지. 옛날에 딴 데서 하다 자기 혼자 게임하고 뭐.
어?
로팔 로팔.
저 혼자 넘어져.
헐!
와! 어이! 아이!
아이, 너무 잘.
아, 짧았다.
원래 아, 아, 파스 나는 거 어때? 바람벽. 양말도 벗으면서 공격하면. 이게 넘어질 때 좀 리얼하게 넘어져야 돼.
어이 슛.
그래도 한 번만 때렸다. 성표 형 나이스 샷!
너무 일찍 끝났는데?